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번에도 대박입니다. 무슨 일이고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키보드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 엄청 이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마우스 이거 풀 세트로 다섯 대를 어, 드립니다. 하단에다가 댓글 쫙 어, 적어 주십시오. 그 댓글 보고 어, 추첨을 해서 다섯 분 뽑아서 일주일 안에 당첨자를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간지난다. 와, 안에 열어봤는데 키보드가 죽입니다. 이 키보드로 앞으로 게임에 당첨되신 분은 알았지? 자, 자랑스럽게 난닝구가 이 씨비티에 다 사람들 다 포함해서 랭킹 이 등이고, 봐라 맞지? 자, 지금 이 등이고 일 등 봐. 일 등도 비티엔, 이 등도 비티엔. 내 했잖아. 내 쪽이 안 오면 다 그냥 얻어 터진다고. 얘들아 맞잖아. 전투력 봐봐. 비티엔, 비티엔 요런 데가 있잖아. 비티엔, 비티엔, 비티엔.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문파는 비티엔이 또 일 등이네. <laughs> 야, 이거 얘들아, 너 진짜 그러지 말고 오픈되면 진짜 그냥 어, 난닝구가 접수할 수밖에 없네. 형 잘해. 자, 도래를 한번 쳐봤고. 씨비티인데 사바라마 무슨 저기 일 등 그게 의미가 있나? 어이 희동아, 어리 까불어. 나한테 덤비는 기가 희동아. 어? 어, 난 덤비는 거야? 왜 아보라? 어, 희동이 뭐 어디 많이, 많이 컸네. 죽었지? 희동이 어이구 대자로 뻗어붙네. 웬만하면 때려볼게. 활용도. 와, 데미지 봐. 데미지 봐. 미쳤어 이거. 와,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사바라마. 아, 불에 타붙네. 이십오 래? 왜 때리냐고? 옆에 있는 게 죄다. 어? 마, 옆에 있는 게 죄야. 그 누가 옆에 있으라 하더라. 아이고야, 힐 쳐는 거 봐. 야바라 야바라 야바라. 여기 가까이 와봐라. 필살기 보여줄게. 알아 이 스바라마 필살기다. 이거 맞으면 그냥 간다가. 알았나? 뭐 몇 대 몇이고 지금. 나들 파티했네. 호박벌 호간지 뭐야 이거. 이 대 일이네. 둘 다 패붙게. 이 대 일이다. 수동으로 해도 이긴다. 수동으로. 자, 한 명 보냈고 한 명 대자로 뻗었다. 아, 좋아 좋아. 야, 이거 피케이 이거 야 대박이다. 캐릭터 좀 강하게 키워 보면 끝나겠는데. 날라서 도망갈 때는 슝! 야, 멀리 간다 멀리 가. 여기서 웅기 조식 한번 싹 해주고. 일단은 마방진 내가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해줬는데 그게 다 재밌어. 여기서는 서로 싸우면서 해야 된다. 다 적인 거야. 서로 뺏으면서 경쟁하면서 그래 먹는 거야 이게. 그래서 마방진이 무서운 거야. 달려가서 야이 스바라마. 보물방이 있다. 보물방. 오이구야. 이런 것도 자동 채집 누르면 알아서 캐. 뭘 그래 열심히 캐러 이씨. 아, 아 평안해. 아 잠깐만. <laughs> 뭘 그래 열심히 캐러 스바라마. 아, 난닝구 떴는데. 어? 이 씨비티인데 뭐 하는데? 어, 가라!
이게 난닝구니까. 바로 죽으면서 어 서버 접속 연결 해제. 진짜 아 나 미르 이거 정식 오픈하면 겁나 재밌게 할 수 있다. 다 두드려 패버릴게. 일로와. 하, 졸라 귀엽다. <laughs> 아, 졸라 귀엽네. 아, 대, 어이, 어이, 대장 도깨비. 슉. 저 마마, 그 거대 도깨비만 잡으면 돼. 질질 끌고 다니면서. 얘들아. 이제 이해되지? 자, 방 이동 또 합니다. 어, 진기의 방. 진기의 방 여는 이제 뭐, 웅기 조식 그건데, 저, 저마 지금 웅기 조식하고 있나? 정신 차리라, 이 사바라마. 마하야. 어? 이십구 렙이 마하야. 정신 차리라. 웅기 조식할 때가 항상 뒤통수를 조심하라고 내가 몇 번 봤거든. 자, 필살기 날라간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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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니 데미지 빠지는 거 봐라. 랭킹 이 등이다, 지금. 이길 수 있겠나? 어디 가노? 일로 와봐라. 어디 가노? 자, 이거 웅기 조식하자. 우리가 서버 먹어보다, 얘들아. 씨비티도 먹어보다. 전부 다 비티엔입니다. 비티엔이 뭐냐? 방탄, 닝구단. 내 약자입니다. 좀 세계적으로 월드하게. 여는 마석의 방이다, 얘들아. 지금은 뭐 사람들이 안 때리고 이래 한가기 잡잖아. 근데 정식 오픈하면 이렇게 못해. 어? 아니 내가 있는데 어떻게 마석을 캐? 어? 바로 그냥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일로 와봐라. 자, 짤짤이 다이. 죽었지? 어? 죽었지 임마. 정식 오픈 때 보자. 자, 다른 방에 뭐 있나 한번 보자. 자, 여기는 수호의 방인데 머리 위에 저기에 떠가 있지 얘들아. 전마를 잡으면 저거를 줘. 어, 일단은 전마를 잡기 전에 니부터 보내볼게. 야, 나 이 서바람아. 내 방에서 저기 뭐 뭐하노 지금 나온나? 어? 가스나? 아, 유스나? 뭐하노 여기? 어? 아, 박스 까버렸네. 아, 조금 한 발 늦었어. 도깨비 너무 세면 그렇지. 일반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 잡을 수 있는 정도? 이런 애들 봐라. 내가 잡으니까 못 때리잖아. 아, 뭐하냐? 아니, 저 서바람이 왜 때리냐? 뭐하는데, 유리야. 정신 차리라, 유리야. 아니, 지금 덤비는 거야? 스킬 쓰는 거야? 유리야. 가겠다, 간다, 간다. 유리 깨진다, 유리 깨진다. 쓰리, 투, 원, 다이. 아나, 서바람이. 아니, 랭킹 이 등한테 금방지게 막. 아, 빨리. 아, 정식 오픈이었으면 나 바로 상점 들어갔다, 얘들아. 진짜. 씨비티인데도 이거, 야, 그래도 사람들 엄청 많이 하네. 내리라. 어이, 내리라. 어이, 말 못 가지? 걸렸지? 그렇지. 말수도. 어이, 뭐지? 어, 어, 어. 미국? <laughs> 아, 이거 뭔데? 어, 너 귀엽다. 자, 한 방, 어디 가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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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지금? 미국아. 아니, 뭐하노? 여기 있잖아. 어, 미국아, 여기 있잖아. 자, 도망가기 없다. 자, 다이, 쓰리, 투, 원, 빡. 어디 가노? 죽고 가야지. 아이, 어디 가노? 어, 어, 서라, 서라. 미국아, 서라. 그거 서라, 서라. 구르기 하지 말고. 야, 야, 이 서바람아.
덤벼라. 그래, 이거 시원하게 죽어보라. 그냥 시원하게 죽어보라. 서바라마 남자답게. 야, 뭐하는데 지금 미국아 말 없나? 야, 말 없나? 이 서바라마 말 없냐? 어디 갔노? 아, 저 새끼 저 있대. <laughs> 그러니까 경공도 있고 하니까 얘들아, 딸핀데도 죽이기가 좀 애매하다니까. 어? 자유도가 모바일 게임 중에서는 제일, 어, 찾았다 얘들아. 이번에 은색 맞지? 거짓말 아니, 아니라니까. 이런데 골고루 뒤쪽 위쪽 뭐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좋은 것도 떨어져. 오, 대형이다. 여기 올라가면 또 있어. 내가 미리 알려주는 거야 여러분들. 와, 씨. 야, 진짜 산에 올라온 느낌이지? 열두 시 십오 분 정, 아, 아, 저 왜 이러세요? 경치 보고 있는데. 슈퍼맨! 이게 비행기지, 사람이가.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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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리고, 한 방, 두 방. 몇 명이야? 사 대 일, 몇 대 몇이야? 다 덤벼. 야, 다 덤벼. 서라! <laughs> 어디 가노? 어, 어디 가노? 야, 정말 다시 뒤로 간다. 이게 뭐야? 아, 졸라 웃기다. 어디 가노? 아까 쭉 땡기고 오던데. 그대로 그대로. 이 대 일. 자, 무빙 한번 해주고, 대피 한번 해주고. 술사가 이래서, 술, 술사가 이래서 좋은 거야. 자, 필살기 한번 보여줄게. 마무리. 샥! 너 끝났네요. 다이. 자, 쭉, 쭉, 쭉. 마무리. 와, 나 대전투. 렉이 하나도 없어. 대박. 렉이 하나도 없어요. 너 따라온다. 지금 몇 대, 두 명 따라오지? 너 이제 조만간이야. 따라와봐. 뭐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몇, 세 명이야? 파티했나, 요것들. 자, 따라와. 뭐, 레이더, 보스, 보스 레이더. 탁 다 잡아줄게. 탁 다 잡아줄게. 알았어. 쟁 터졌다, 쟁 터졌다. 크리, 크리티컬 터지는 거 봐. 한 명 다이. 비고기, 비고기 문주. 문주 짤, 다이. 연비야, 일로와. 연비 일로와. 사 대 일, 사, 사 대 일이다, 사 대 일. 사 대 일, 일로와. 눈빛이. 눈빛이 일 대 일. 스킬 쿨이다. 슉슉슉. 어디 가라, 일로 온나. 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이 서바로마. 경공 안 되잖아. 저 마을로 도망가는 거 벌써. 야, 너 일로 와. 야, 대, 대다수로 이거 싸우면 겁나 재밌겠다. 내가 왜 안 죽냐고? 잘하니까 안 죽지. 와, 피브이피가 장난 아니다. 내가 혼자 할 때는 몰랐거든? 이제 유저들하고 같이 하니까 피브이피가 연습 없구만. 광역, 다이. 우와. 뭘 돈 써서 안 주고, 임마. 씨비티인데, 이거. 세 명 다 죽이고.
자, 되나? 되나? 되나, 임마! 딸피. 죽여, 마, 마지막. 뒤로 살짝 빠지면서 피 좀 채우고. 안 죽는다, 걱정하지 마라. 안 죽어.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쫓아오나? 쫓아오면 넌 죽는다. 몇 명이야? 두 명? 세 명. 조금만 피 채우고. 에라이, 스마라마. 정확하게 걸려보지, 마. 어, 새끼 안 된다, 걔 한, 한 명이 딴 데 죽는데, 너 민소희. 너 죽는데, 지금. 친구 조심해라. 만든 거다. 어, 조심해라, 딸피. 어디 가노? 일로 와봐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민소희 다이 죽었고. 너 일로 와, 버프 일로 와. 쑥 다가가서 앞에서 바로 때려버려. 네, 스킬에 이해가 좀 필요해. 어? 자, 다이. 다 잡았다, 얘들아. 스릴 있네. 어, 그러니까 위에 탁 올라가서 또 이제 적이 있나 없나 순찰을 싹 하는 거야. 적이 보인다? 날라가. 슝! 슝! 어디까지 가노? 그 이게 참 피브이피가 보통 보면 좀 약하거나 완전 노잼으로 그래 될까봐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했거든. 피브이피는 확실하다. 확실해. 피브이피 도중에는 경공을 몇 초 동안 못해. 피브이피는 확실하다는 거야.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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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